와, 이거 자, 오동나무 화태통 들어온 거 좀 보러 왔습니다. 내검을 하러 왔, 벌통 점검을 하러 왔는데, 와, 대박입니다. 야, 여기 벌이 약분이었거든요. 이거 한 보름 전에 제가 청소를 했죠. 약분이었는데, 와, 벌이 이게 지금 환태통이 큰 게 아니거든요. 길이가 한 칠십, 칠십 정도 되는데, 와, 이 정도 폭발적인 벌이면, 어우, 벌 지금 꿀량이 꽤 들어온 것 같아요. 나는 오십 퍼센트 이상 찬 것 같아요. 저번에는 요 치-, 요 칠십육 개 벌통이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, 안 찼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정도 벌이면, 어우, 환태통 오십 퍼센트는 찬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보름 사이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벌이 늘어나네요. 지금 이제 한참 지금 마지막 구월달에 꿀, 뭐 화분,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시, 시즌이라 얘네들 지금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할 겁니다. 구월달에 이때가 최고 일을 많이 합니다. 꿀도 많이 갖고 오고, 뭐 산란은 이제 여왕 산란을 위해서 화분도 엄청 들어오고요. 지금 최고 많을 때예요. 야, 이 정도면 와, 폭발적으로 벌이 늘어났어요. 굉장합니다. 여기 원래 약분이었거든요. 그다지 좋지 않은 벌이었는데, 어, 벌이 끊기지가 않아요. 근데 요 정도면 아주 괜찮은 겁니다. 야, 대단합니다. 아, 여기 저도 이제 장수말벌 마-, 보호방을, 저 보호망을 좀 벌통이 앞에다 좀 해야 되는데, 뭐 장수가 뭐 한 마리도 안 오는데 굳이 해줄 이유는 없죠. 제가 그래도 여기서 매년 농장에서 장수말벌을 벌, 벌집을 하나씩 제거를 하다 보니까, 어, 벌, 올해는 벌집을 안 졌는지 장수말벌, 어, 코빼기도 못, 못, 보, 못 보고 있어요. 아유, 산을 올라갔다 왔더만 지금 막, 지금 막 힘이 빠져가지고 말을 막 버벅거리는데 좀 이해해 주십시오. 이게 멘트가 잘 안 됩니다, 지금. 와, 이 정도면 뭐 폭발적입니다. 체력이 확 늘었어요. 자, 그 밑, 밑에 벌통도. 자, 올해는 꿀이 좀 얼마나 들었을까요, 여러분?
저는 좀 다른 데하고 여기 지역이 달라서 여기 구월 달에 지금 여기가 꿀이 좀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. 이 농장에 꿀이 좀 많이 나오는 위치라 어, 유월 달, 오월 달만큼 꿀이 꽉꽉 찹니다. 그래서 벌 세력도, 자, 요것도 저 벌 보십시오. 와, 나와가지고 등검이 한 마리 날라가지고 벌이 정도 저렇게 밖으로 뛰쳐나올 정도면 어, 괜찮은 겁니다. 야, 대단합니다. 아, 등검이 한 마리 나왔다고 벌들이 막 날개짓 하고 있네요. 어, 이것도 뭐 벌이 엄청 늘어났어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 뭐 말할 필요도 없고, 여기 뭐 원래 이쪽은 두 개는 워낙 강군이었는데, 와, 아이고야, 어마어마하다 벌. 어휴, 어휴, 벌 봅시다, 벌. 와, 우와, 남놀이가 떴나 보네. 우와, 벌 봐. 이게 화질로 잘 보십시오. 역사하는 거 보십시오. 역사. 벌 숫자 좀 보십시오. 숫자. 날아가는 거. 이게 벌이 엄청 빨라서 영상이 잘 안 보일 거예요, 이게. 지금 벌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어. 우와! 우와! 뭐 분봉 나왔냐? 우와. 이런 건 뭐 등검이 오면 난리 나죠. 와, 대단합니다. 어휴, 이것도 뭐 이게 이백구십 대박 사이즈 정도 되는데 내가 보기 이것도 꽉 찼어요. 지금 꿀이 꽉 차가지고 요거 세, 세 대, 지금 세 대박을 지금 고아준 건데 이백구십 사이즈보다 약간 큰 거예요. 요거 살짝 큰데 그 이백구십 사이즈라고 제가 얘기할게요. 요것도 지금 꿀이 꽉 찼을 겁니다. 화분 들어가는 곳이요. 와, 일 엄청나게 나갑니다. 와, 이러니 꿀이 안 찹니까, 여러분? 안 차면 이거 주인 잘못이죠? 우와, 벌 나가는 거 들어오는 곳이요. 자, 지금 오후 세 시입니다. 오후에 와 있고요.
야, 대단하다. 그래, 꿀 갖고 들어와라, 얘들아. 꽉꽉 채워줘라. 한자 이십 일 남았다. 저쪽 거는 뭐 볼 것도 없고요. 여기는 뭐 제가 대박 하나 구워준 건데, 어, 환태통 위, 위에, 위에, 윗대가리는 다 꽉 찼어요. 오. 자, 윗대가리는 꽉 찼습니다. 벌, 여기도 벌, 벌량 보십시오. 와. 아, 여기 환경이 좋으니까 벌이 그냥 순식간에 이게, 오이씨, 뭐 달라붙네. 환경이 좋으니까 막 순식간에 벌이 확확 늘어납니다, 여기는. 저 두, 두 마리가 와서, 아, 저거, 개놈의 새끼들. 저거, 잡아, 잡아둘게요. 얼굴을 쓰고, 저거, 저희 지금 가면은 얼굴에 달라붙어요. 사람이 한테 도망도 안 가고. 아니, 제가 뺨때를 몇 대를 갈겼는데, 이거 남노. 등검이 미친놈이지. 아, 제가 이렇게 또 벌을 한번 키우지만, 아, 이게 진짜 꿀이 찰 때마다 저도 신기하고 벌들이 늘어나는 거 볼 때마다 경이롭습니다. 우리가 벌통이 망가지는 벌들도 많이 보잖아요. 이게 이렇게 살아남아서 꿀을 꽉꽉 채우는 벌들도 보지만, 어, 이 산에다, 이게 자연, 이 노지에서, 어, 관리가 안 되는 이 산에서 키우다 보니까, 어, 우리 토종벌들이 많이 망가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아, 이런 자연에서 이렇게 꿀을 채우는 거 보면, 어, 아우, 진짜 경이롭고 신비스럽습니다. 매일 이게 토종벌을 쳐다보지만은, 진짜 매일매일 다르고, 오늘 다르고 내일 달라요. 어.
요것도 한 십오 킬로그램 나올 것 같고요. 말벌이 이게 비실비실하는데 오늘도 아침부터 말벌 잡고 와가지고 아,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뭐 다른 건 안 하고. 여기 또 왔네. 또 왔어. 또 잡으려고. 야, 이 말벌이. 오, 야, 엄청 빠르다. 벌들이 왜 이렇게 요란스럽게 나르지? 이야. 어, 야, 햇벌. 애기벌들이 난놀이 갔다 왔네요. 난놀이. 애기벌들 난놀이 갔다 왔어요. 벌들이, 와, 애, 애기벌들 난놀이. 어. 와. 어휴, 도망가네. 어. 야, 들어오는 거 없이 벌. 분봉이 아닙니다. 난놀이. 야, 여기 완전 애기벌들. 햇벌들. 색깔이 약간 노락, 노리, 누리끼리 하죠, 누리끼리. 까만 벌들은 노봉. 아, 화분들 물고 가는 거 봐. <laughs> 너무 귀엽습니다. 아유, 화분 들어가는 거 봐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자, 이럴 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팍팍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너무 귀엽습니다. 아우, 얘들아, 너무 고마워. 여기 공, 또 왔네. 또 왔어. 또 왔어. 또 왔어. 이 새끼가 어디를, 어디를, 어디를 감히 네가, 응? 네가 내 자식들을, 응? 아작을, 응? 야, 인마. 응? 너의 최후는 이거야. 알았어? 어딜 감히, 어? 네가 토종벌을, 이놈의 새끼. 아작을 냈습니다. 아, 아따, 대단합니다. 자, 여기 오늘 일주일 만에 와가지고 우리 토봉이들 보러 왔는데 아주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토봉이 일, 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응원에 구독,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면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. 다른, 다른 토봉이들 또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